자, 사백사십이 번 육십칠 쪽이고요. 문제부터 봅시다. 다음 중 집합 A는 X라는 것을 원소로 가진다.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대. 근데 그 X가 어떻게 됐냐면 이의 A 거듭 제곱과 오의 B 거듭 제곱이라고 돼 있는데 A, B는 자연수 했을 때 원소가 아닌 것을 물어봤대요. 그럼 일 번 이십을 물어보고 있네. 자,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? 이십은 어떻게 되니? 사 곱하기 오다, 그치? 그래서 어떻게? 이의 제곱에 오의 일 제곱 요놈의 형태로 만들어낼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있죠. 그래서 일 번은 원소가 오케이. 일 번 탈락. 이 번 사십이네. 그럼 방금 전에 일 번에서 이십이라고 하는 거에 이를 곱하기만 하면 되네.
네.
그래서 이거 몇의 몇 제곱?
이의
이의 세제곱 오의 일 제곱. 얘도 들어가 안 들어가?
들어갑니다.
들어가. 삼 번은 어떻습니까? 백이네요. 백. 백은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오의 이십. 이십 또 나왔네? 얘는 어떻게 돼? 이의 제곱에 오의 제곱. 어떻다? 삼 번도 yes, 오케이가 됐고. 사 번 어떻습니까? 백오십이죠? 선생님 여기에 삼 곱하기 오십 이것만 만들어 놔 볼게. 삼 있지?
예.
탈락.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.